안녕하세요. 이천이십사 년 어, 경찰 이 차 형사법 십사 번 문제 여러분과 함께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오늘 십사 번 문제는 어, 형벌론에 관한 문제입니다. 어, 죄수론과 더불어서 사실 굉장히 까다로운 부분이죠. 죄수론보다 조금 더 어려운 부분이 바로 형벌론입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이 죄수론, 형벌론, 아, 참 어려워요. 어, 좀 말미에, 총론 말미에 공부를 하다 보니까 좀 등한시하는 부분도 있는데 그 자체가 어려워요. 그리고 실제로 이제 그 여러분들이 어, 아마 기록형 문제를 풀거나 뭐 예전에 이제 사법연수원에서 사실 제일 많이 했던 게 죄수론이에요. 연수원에 가면 죄수론을 굉장히 공부를 많이 합니다. 실제로 판결문을 쓰려면 어떻게 죄수를 구성하고 어떻게 처단할 것인가 제일 중요하잖아요. 그래서 죄수론하고 형벌론이 굉장히 중요해요. 여러분들 아마 기록형 변호사 시험 준비하시는 분들 기록형 공부하실 때 이 죄수론, 형벌론 부분이 되게 중요하다는 걸 알 거예요. 가장 중요해요, 어떻게 보면. 그래서 여러분들 시험에서도 까다롭습니다. 그래서 하여튼 뭐 기출문제에 나왔던 것들은 뭐 전부 다 여러분들 완벽하게 지문 암기해놓고 그 주변 부분까지 어, 기본서 다 정리해 놓으셔야 될 거예요. 아시겠죠? 네, 여러분들 아주 뭐, 어, 중요한 부분인 만큼 오늘 하여튼 잘 집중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어, 저는 뭐 이 어쨌든 그 이 자전거에서 낙상한 그 사건, 네, 아직도 썩 좋지가 않아요. 네, 아직도 썩 좋지가 않은데, 어, 빨리 좀 나아야 될 텐데, 어, 여러 가지로 좀, 어, 일도 많고 또 해야 될 것도 많고 하다 보니까 사실은 회사를 가면 또 제가 이게 지금 아픈데 아픈 것도 잊어버려요. 너무 바쁘다 보니까, 정신이 없다 보니까. 그래서 이게 참 사람이라는 게 어디에 뭘 빠지면 내가 지금 아픈지 안 아픈지조차도 잘 몰라요. 근데 여러분 공부도 좀 흠뻑 빠져서 하실 필요가 있어요. 어, 정말 내가 지금 배가 고픈 건지 아니면 내가 지금 졸린 건지 아니면 내가 지금 아픈 건지를 모를 정도로 여러분들이 몰입해서 공부하면, 그래서 시간을 여러분들이 매번 이렇게 체킹하지 않아도 어? 벌써 이렇게 시간이 갔어? 이렇게 됐을 때 여러분들이 어마어마하게 집중하고 계신다는 거예요. 아시겠어요? 네, 그래서 이 낙상은 여러 가지, 어, 교훈이 있네요. 어, 여러분들, 어, 변수를 만들지 말고 또 집중을 하게 되면 어떤 그런 고통이나 아픔도 잊어버릴 수 있다. 어, 아시겠죠? 뭐 제가 좀 너무 말을 만들어냈나요? 어, 좀 너무 말을 만들어낸 것 같은데 어쨌든 여러분들 그만큼 수험에서 제일 중요한 건 뭐다? 네, 집중이라는 거예요. 집중. 오직 한 길만 보고 가셔야 돼요. 약간은 경주마처럼 가셔야 됩니다. 이 옆을 다 가로막고. 아시겠죠? 자, 오늘 형벌론 문제 한번 볼게요.
자, 형벌론에 관한 설명으로 가장 적절하지 않은 것. 자, 일 번입니다. 과료는 판결 확정일로부터 삼십 일 내에 납입하여야 하며, 맞습니다. 단순 암기사안이에요, 이거. 단순 암기사안. 조문 문제예요, 조문. 단순 암기사안. 과료를 납입하지 아니한 자는 일 일 이상 삼십 일 미만 기간에 노역장에 유치하여 자격에 복무하게 된다. 이것도 맞고 이것도 맞습니다. 그리고 모두 맞는 질문이에요. 단순 암기사안이에요. 그럼 이 번. 행위자에게 유죄의 재판을 하지 아니할 때도 몰수의 요건이 있는 때에는 몰수만을 선고할 수 있어요. 그쵸? 근데 우리 법제상 공소의 제기 없이 별도로 공소도 제기하지 않았는데 몰수만 선고한다? 안 된다는 거죠. 이거. 맞습니다. 세 번째, 마약류 관리에 관한 법률 제육십칠 조 이하 몰수 추징은 범죄 행위로 인한 이득의 박탈을 목적으로 하는 것이므로 아니에요. 아니에요. 마약류와 관련된 거는 이거는 단순한 어떤 부당이득 환수의 목적이 아니에요. 징벌적 제재적 성격이 있어요. 그 범행으로 인해 이득을 취득한 바 없다면 법원은 그 가액의 추징을 명할 수 없다. 이게 잘못된 거예요. 징벌적이고 제재적인 성격이 있다는 거예요. 이 마약류는 징벌적, 제재적 성격이 있다는 거예요. 단순히 어떤 환수의 의미만 있는 게 아니에요. 네 번째, 갑이 수사기관에 자진 출석하여 처음 조사를 받으면서는 돈을 차용했을 뿐이라며 범죄 사실을 부인하다가 제이 회 조사를 받으면서 부인하다가 두 번 정도 조사를 받으니까 아, 이거 도저히 안 되겠다. 그리고 자백했단 말이에요. 이거는 뭐죠? 자수라고 볼 수 있어요? 안 되죠. 그냥 자백일 뿐이죠. 어, 추구, 추궁 끝에, 추궁 끝에, 추궁 끝에 한 자백이죠. 추궁 끝에 한 자백. 이거는 자수랑은 전혀 다른 거예요. 아시겠죠? 네, 그래서 이것도 틀렸다. 그럼 어떻게 되죠, 우리? 어, 이거는 이것도 틀렸고, 별도로 몰수만 선고할 수 있는 제도는 어, 그렇죠. 그래서 답은 뭐다? 적절하지 않은 것. 어, 잠깐만요. 자수, 어, 이거, 이거, 이거 맞았네요. 네, 죄송합니다. 이거 맞았네요. 제가 실수했네요. 이렇게. 자수 감경할 수 없다는 거잖아요. 이거 자수가 아니니까. 답은 뭐다? 삼 번이 틀렸다는 거예요. 삼 번이. 아시겠죠? 네. 그래서 답은 삼 번이다. 네, 쭉 뭐 제가 더 설명 안 해도 되겠죠. 요 향정신성 의약품 요거 관련해서는 징벌적 성질의 처분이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죠. 단순히 어떤 부당이득을 환수하는 게 아니에요. 그거 하나 정도만 체킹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형벌론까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